이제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한우를 사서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신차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개인 PC 앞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구매하시면 적립되는 블루멤버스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이 자동차 구매하시면 포인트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좀 헷갈리셔 하세요. 현대카드 M포인트, 세이브오토 포인트, 블루멤버스 포인트 종류도 많고, 이 포인트가 솔직히 들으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현대자동차 구매하실 때 쌓이는 블루멤버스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잘하면 이 포인트로 소고기도 사 먹을 수 있는 시대니까 이렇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선 이게 지금 현대자동차 이제 구매 견적서인데, 견적서 뒷면에 보시면 여기 하단에 여기 있습니다. 신차 구매 블루멤버스 포인트 적립 혜택 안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일반 회원, 요거 자세하게 알려드리면 이해가 안 되실 거고, 첫 번째 현대자동차를 현대든 제네시스든 첫차 구매하시면 구매하시는 차종에 0.7%가 적립이 됩니다. 예를 들어 3천만 원짜리 구매하셨으면은 37에 22, 21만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거죠. 부가세, 개별 소비세 이런 거는 차치하고 그냥 그런 것도 따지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 우리나라 분들이 너무 똑똑하셔갖고 따지시는데 따지지 말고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 두 번째 구매하시면 두 번째는 1.1%가 적립이 됩니다. 세 번째는 또 0.4% 올라간 1.5%가 적립이 되세요. 네 번째는 2%, 다섯 대째는 2.5%, 여섯 대 이상은 3%. 현대차만 한 6대 구매를 하시는데 여섯 번째 차가 1억짜리 구매를 하셨으면 3%니까요. 300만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그럼 이 300만 포인트를 어디에 쓰느냐? 기존까지는 카마스터들이 설명드릴 때 자동차 엔진을 교환하거나 그럴 때 포인트로 이제 상환하시면 된다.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요거하고 제품을 구매를 한다든지 그런 거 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 또 설명드리고자 하는 경우는 저희들 이제 카마스터들 개인 태블릿 PC를 갖고 다니는데, 개인정보가 있어서 이거 노출시키면 안 되는데, 이게 포인트가 계속 쌓여 있는 게 아니에요. 5년 지나면, 5년 이내 미사용이시면 5년 지나면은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5년 내에 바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저희 카마스터들이 안내를 드리려고 전화를 드리면 전화를 안 받으세요. 이렇게 영업 전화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전화를 안 받으시고, 문자를 보내도 문자 수신 거부된 고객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아무리 문자로 안내를 드려도 응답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려 보는 건데, 5년이면 없어진다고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제 고객님들 지금 2025년도니까 25년 4월이니까 20년도 5월달 출고하신 고객님들 거를 태블릿으로 보기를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강화 시대라서 성함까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20년도 6월 8일 안땡준 코나 일렉트릭. 안땡준은 아드님이시고 공동명의로 하신 건데, 공동명의로 하셨을 때는 앞에 분한테 포인트가 적립이 되시니까 들어가 보니까 역시나 블루멤버스 포인트 미사용, 불과 한 달 있으면 다 없어지는 포인트가 지금 35만 7245 포인트가 남아있어요. 이거 큰일입니다. 이거 빨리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거 차량 전기차니까 엔진오일 갈 일도 없네. 이거 35만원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거 안 쓰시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분만 이런데 현대자동차 전체적으로 이런 미사용 포인트가 없어지는 포인트가 상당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한번 몇십억, 몇백억 포인트 될 것 같아요. 이거 꽁돈 그냥 현대자동차에서 먹는 거예요. 그냥 꽁돈으로. 이거 쓰셔야 됩니다. 이거 쓰셔야 되는데 이거 제휴처가 상당히 많아요. 주유하실 때도 쓰실 수 있고, 근데 주유하실 때도 100% 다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일정 금액 10,000원당 100원 뭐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해서 쓰실 수가 있는데, 요즘에 이제 휴대폰에 들어가 보시면 마이현대 3.0이라고 해서 마이현대 앱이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마이현대 앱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로그인이 좀 시간 걸리는데 로그인 할 때까지 이 포인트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이 포인트는 이게 현대 자동차에서 구매한 고객님들한테 제공되는 포인트잖아요. 요거 만약에 할부를 하셨으면 현대캐피탈에 전화를 하셔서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할부금을 상환을 하겠다. 그러면 그 포인트만큼 다 상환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좀 전에도 안땡준 고객님 35만 7245 포인트가 적립이 돼 있으시잖아요. 요거 현대캐피탈 1588-2114 전화하셔서 상담원 연결하신 다음에 내가 블루멤버스 포인트가 35만 포인트가 있는데 이걸로 현대캐피탈 할부금을 상환하겠다고 하면 이거 그대로 다 상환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현대캐피탈 할부금을 50만원씩 내고 있는데 35만 포인트만 이걸 상환하시면 나머지 15만 포인트만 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35만원 번 거예요. 자동이체 계좌에서 빠져나갈 게 안 빠져나갔잖아요. 포인트로 상환하시고 그 현금 남은 걸로 소고기 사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소고기 사 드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예, 이런 방법이 있으시고, 오늘따라 또 3.0 이게 안 되네. 이것도 이게 안 되면 블루링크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 한번 남겨드렸는데, 이 블루링크가 안 될 때 키가 없으면 환장합니다. 그래서 키를 하나 꼭 가지고 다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키를 소지하고 다니셔야지, 키도 집에다 두고 오고 하나는 차 안에 있고 블루링크 안 되면 깝깝하죠. 아, 예, 좀 열렸습니다. 두 번째, 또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 지금 마이현대 3.0으로 통합이 됐는데 여기 들어가 보시면 하단에 메뉴가 있습니다. 홈, shop, 제어, 서비스, 뭐 my 이렇게 있는데, 여기 shop으로 들어가세요. 두 번째 shop 들어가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69,142포인트, 현대 블루멤버스 포인트 이렇게 적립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포인트로 이 shop 안에서 물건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빨리 소고기 사 먹어야 되는데 이거. 네, 여기 있네요. 밑에 아까 shop으로 들어왔죠. shop으로 들어오시면 상단에 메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넘기시면 쭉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현대샵에서 쇼핑하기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 보시면 차량용품, 라이프, 현대관 이렇게 있는데 라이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이프에 들어가 보시면 상당히 많아요. 청소기, 신발, 테팔, 헬로카본, 화이트 쭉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 목록이. 이런 제품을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다 사실 수 있어요. 요거 들어가셔갖고 안땡준 고객님이 지금 35만 포인트 갖고 계신데 이거 없어지는 건 한 달 뒤면. 두 번째, 쿠첸 제로빈 건조분쇄형 가정용 3리터 음식물 처리기 분쇄기 건조기 31만 9천원. 이거 그냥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여기 있는 제품 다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쭉 보시고서 가정에 필요하신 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세요. 이 포인트 바로 쓰셔야지 이거 맨날 엔진오일만 갈고 있다가는 다 없어집니다. 이거 빨리. 이거 뭐 날개 없는 선풍기, 이게 검색해 보시면 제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여러 가지 말씀드려봐야 또 헷갈려서 다 사용을 안 하시니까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종근당 관절 묘코당 이런 것도 있네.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 진짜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한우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백운모 한우 올라와 있습니다. 한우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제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한우를 사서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한우 멀티비타민 제품서부터 1,000원 shop도 있어요. 1,000원 shop. 1,000원짜리 그 shop이 이름이 뭐야?
그 뭐죠? 아유, 이럴 때 또 생각이 안 나. 머리가 다 돼갖고. 1,000원짜리 샵이 있는데, 근데 1,000원 샵에 진짜 뭐 충전기 1,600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야, 심지어 제가 지금 소고기 들어가 봤는데 하나 더 주네. 66,900원에 하나 더 줍니다. 하나 더. 총 800g 준대. 800g에 66,900원. 오. 일뿔뿔인데? 일뿔뿔 등심인데? 엄청 좋은가 본데? 상세 페이지도, 예, 상세 페이지도 나왔고 배송도 어떻게 하는지 다 나와 있어요. 예. 여기 밑에 보시면 구매하기 있습니다. 구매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진짜. 예, 이렇게 선택이 됐습니다. 구매하기. 로그인 한번 해라고 그러네. 하라고 합니다. 사투리 쓰지 말아야지. 에휴, 이 비밀번호 나도 까먹었어. 비밀번호 요즘에 하도 많아갖고 정신이 없어. 이거 어디다 메모를 안 해놓으면. 로그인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문하려니까 한 번 더 로그인 그 비밀번호 입력을 요청을 하더라고요. 배송지, 예, 수령인 뭐 당연히 난데 이제 한 번 더 입력을 하라고 하네요. 예, 뭐 선물을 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66,000원인데 35만 포인트 있으면 이거 한 5개 사갖고 친척들 이거 선물하고 그러면 좋아하시겠네요. 그죠? 일뿔뿔이 일뿔뿔. 주문을 해서 맛도 어떤지 실제로 마이현대 샵에서 운영하는 스토어인데 여기서 제품이 왔을 때 이 소고기 맛이 진짜 일뿔뿔인지 아닌지, 또 우리 집에 소고기 감별사 한 명 있거든요. 그 사람 시켜서 맛보게 하면 되거든요. 먹방도 한번 찍으면 되겠네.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66,900원인데 제 포인트가 69,142 포인트가 있네. 그럼 조금 모자란데? 아니구나. 66,900원이니까 충분하구나. 그러네요. 그래서 적용했더니 결제하실 금액은 빵원입니다. 보셨죠? 네, 그러면은 오늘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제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해서 주문을 할게요. 보이세요? 주문 됐죠? 예, 주문 완료. 오케이. 세상 좋아졌다. 현대자동차 차 사고 받은 포인트로 소고기를 다 사먹네. 네, 바로 알림톡이 옵니다. 이렇게 결제 완료. 현대샵에서 왔습니다. 080-600-6006번. 내가 진짜 하나 더 준다 그래서 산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된다는 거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자동차 고객님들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없어지는 포인트가 어마어마해요. 이거 내 돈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잠자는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해서 소고기 사드세요. 지금 경제도 살려야 되니까 기아도 이런 게 있나 모르겠네. 기아는 내가 안 들어가 봐서. 그리고 다음에 도착하면 그 소고기 어떤 상태인지 보여드리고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이 어떤지. 이거 현대가 많이 발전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들어가 보시면 상품이 어마어마합니다. 차량 관련된 용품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 구독 상품, 블루링크 스토어 그 라이팅 패턴 이런 것도 구독을 해야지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라이팅 패턴 구독하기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보세요. 어버이날 이런 꽃 같은 것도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으로 오늘 그 꿀팁, 블루멤버스로 소고기 사 먹는 방법, 그리고 shop에서 전자제품 그런 거 사실 수도 있고, 예, 그런 걸 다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다른 좋은 소식 있으면 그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good day.